안녕! 아롱다롱TV의 유리예요. 여러분, 오늘은 바로 기다리고 기다리던 축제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축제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축제를 진짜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다른 반 애들은 막 탕후루도 팔고 저희 반은 크로플이에요. 그래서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공연도 많이 하고 저희 친구들 중에서 댄스 동아리가 많은데 또 댄스 동아리 공연도 한다고 하는데요. 정말 코로나 이후로 처음 진행된 학교 축제여서 정말 정말 저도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 지금이 40분 정도 됐는데 45분에 친구를 만나기로 했거든요. 친구는 야호라고 뮤지컬 동아리 친구인데 그 친구도 정말 바쁘고 방송반인 저도 지금 진짜 바빠요. 그래가지고 한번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만나서 가고 있습니다.
있어요.
오늘 야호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오늘 저희 야호에서 맘마미아라는 뮤지컬 공연을 하는데요.
네.
많이 준비했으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화달 브이로그 출연해.
자, 최민준 학생 사망하지 않도록 절대로 나쁜 행동을 안 해주길 꼭 부탁드립니다. 고려 한마당! 네, 테이프 커팅 해주세요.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누군지 다 아시죠?
네!
그럼 저희 우리 핫한 에이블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앞길도 보이지 않아.
김지호 예쁘다! C O N R N E O O. 귀여워.
긴 공연을 다 내 맘 담아줘.
모든 게 다 새빛 옷에 옷을 걸쳐도 브랜드 묻는 DM. 크로플 사세요. 제티. 크로플 사세요. 야, 지우야, 나 좀 는 거 같지 않니? 인사해줘. 네, 내 브이로그.
저 어디 쳤어요. 완전 제 친구인데.
응, 내가 찍었어.
진짜? 유튜브에 꼭 올려줘야 돼.
귀여워.
서로 뽀뽀하고 있어. 나만 커플 아니야. 나 이거 샀다? 가자. 너 이거 그거. 아니야, 야, 2반 가면 아이스 초코 먹어야 돼.
우리 학교 대표 얼짱입니다. 인정하시나요?
이게 살짝.
아, 나 브이로그야.
아, 여기 별로야? 맘마미야.
맘마미야, 언제 볼 수 있어?
한시 한시.
아, 오케이.
수련관에서.
오늘 급식 보여드릴게요. 이거 근데 다른 건 맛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것만.
양심이 없네.
<laughs> 지금 대표 얼짱인 거 인정하시냐고요. 아, 뮤지컬의 얼굴. 저 방송반의 얼굴. 어, 뭐야, 멜론 내가 언제 받았어? 야, 나 멜론 받은 기억이 없어.
이제 밥 먹고 뮤지컬 잘해.
선생님, 저 여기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고대부정 대표 열장 신준이라고 합니다. 너무 바빠.
이건 뭐야? 아, 그거 해줘.
내 거는 왜?
이거 해줘.
바빴으면 내 거도 하나 좀 해주지.
아름다운 한 쌍의 커플 같아요. 이거 뭐야?
초코바로. 아, 채팅카로.
후추 아니야, 후추? 고생하시네요.
죽을 것 같아요.
근데 맛있을 것 같아요.
잘 된다.
그러니까 우리 방보다 더 잘 돼. 짠, 치얼스. 귀여운 합기도 동생.
자, 이거 먹어볼게요. 맛이 어떤가요? 지금 이만큼 다 드셨는데.
맛있어요.
맛있어요?
저희 고대부중 방송반 방탈출 재밌어요.
우리 KMBSG.
이거 먹어도 돼.
아, 정말요?
아, 잘 먹겠습니다.
또 먹을래요.
우리 선배님.
선배님이 사주신 떡볶이. 학부모님들이 만들었습니다. 맛있겠죠? 이거 닭꼬치도 먹었거든요. 맛있어요.
그래? 난 안 먹어.
근데 저 2만 원 충분할 줄 알았는데 부족해요.
나 오늘 돈 안 썼어. 한 푼도 안 썼어.
진짜요?
어.
애들 막 5만 원씩 가지고 다니던데.
흘리지 마, 흘리지 말자.
오케이. 안 흘리면 좋겠다.
나 너무. 야.
맛있어. 약간 쌀떡볶이 하셨네요. 방탈출 중이신 분. 방송반은 방송방 탈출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오픈했어.
너무 멋있으세요. 안녕. 안녕히 가세요.
재밌었어.
네.
재밌었어요.
6반이 파는 탕후루 먹어보겠습니다. 특별 출연 김순세 씨 여기 오세요.
안녕하세요.
전교 1등입니다.
아, 승재TV 구독과 좋아요.
전교 1등입니다. 먹어볼게요. 너무 짜. 생각보다 맛있네. <laughs> 세핑이야? 아니야, 잘해. 기분이 째져. 드레스, 나나나나나나나나. 마라탕 먹으러 왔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해주세요. 저희 집 커튼 부시신 분.
내가 안 무섭다고.
V.
안녕. 나 마스크 꺼야 돼. 오빠 좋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열심히 놀고 축제도 다 끝나고 이제 집에 왔는데요. 제가 태어나서 축제를 처음 해봤는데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저희 학교에 이렇게 춤도 잘 추고 또 노래도 잘 부르고 이런 분들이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너무 신기했고 이제 무대를 보다 보니까 아는 얼굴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있는지 이렇게 찾아보게 되는 <laughs> 그랬습니다. 저희 방송반도 그렇고 2학년 5반이 정말 정말 열심히 축제를 준비해줬거든요.
그래서 40분 만에 크로플 50개가 50개? 50개가 완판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정말 생각도 못했던 일인데 너무 애들한테도 고맙고 선생님들한테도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이제 코로나가 빨리 없어져서 나중에 저희 학교 들어올 후배분들은 이제 꼭 1년에 한 번씩 축제를 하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다는 마음도 듭니다. 그리고 제가 친구들이랑 사진도 엄청 많이 찍었는데요. 짜잔. 한 장에 500원. 엄청 싸죠? 이거 엄청 비싸가지고 한 장에 한 1,000원 정도 할 텐데 애들이 가격 엄청 싸게 해줘가지고 거의 5,000원은 다 여기다 쓴 것 같습니다. 다른 사진들도 많고요. 친구들이랑 좋은 추억을 남긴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아롱다롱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